이번 미션은 덩치 탁구공입니다.
아, 오랜만이네.
각 팀 대표 선수들은 한 명씩 다이빙해 색깔 탁구공을 더 높은 점수 과녁에 착지시켜야 합니다. 1라운드는 탁구공 1개, 2라운드는 탁구공 5개로 진행되며 팀별로 점수를 합산해 더 높은 팀이 승리입니다.
간단해요.
예.
네, 아주 간단합니다.
아, 야, 이거 쉽지 않아.
Let's go, let's go.
아우, 뜨겁다. 야, 물이 왜 이렇게 뜨거워, 오늘은 또?
뜨거워?
뜨거워?
또 뜨거워?
뜨거워?
아니, 먹찌빠 왜 이래?
뭐야?
이런 날 뜨거운 물을 해, 왜? 아니, 뭐야?
아니, 이거 어떻게. 와, 나 진짜. 너무 추워요.
아, 온수 좀, 아, 너무.
아니, 먹찌빠 왜 이래?
뭐야?
이런 날 뜨거운 물을 해, 왜?
온천수야.
아니, 여기는 엄동설하는 찬물을 하고 삼복더위엔 뜨거운 물을 하고.
근데 물이 너무 뜨거워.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 이거는 진짜 심하다.
온천이야, 뭐야?
와.
아니, 왜 이래?
아, 이거 수육 삶으려고 하네, 수육.
아니, 오늘 최후의 만찬이에요?
아, 이게 순댓국이에요?
자, 우리 나래 팀부터 1번 타자 누굽니까?
오케이.
자. 첫 번째는 선욱이.
네. 어?
이거 잠깐만.
근데
공의 위치를 바꿔도 된다고 하셨잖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야, 바꿔도 된대요.
그냥 아니 뭐 마음대로 해요.
예, 바꿔도 바꿔도.
아니, 진행 보는 사람이 맘대로 해요는 이거 그냥 햇빛 때문에 인상 찌그리고 있는 게 아니네.
기분이 안 좋아서
이거는 좀 말이 나올 수도 있어요.
맘대로 해요는 맘대로.
맘대로 해요, 그냥.
Let's go.
Let's go, let's go.
선우가 보여줘.
선우가.
오늘 확실하게.
야, 이건 아니다, 야. Let's go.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선우가 보여줘.
아니, 근데 Let's go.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선우가 보여줘.
선욱이 할 수 있다.
준비됐죠?
예.
하나, 둘, 셋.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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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마이.
어디?
아!
아니, 근데 공 나가는 거를 일단 제가 저 약간 실험 돼지였잖아요.
나선욱 마이너스 100점.
예!
마백, 마백!
자, 주서요. 자, 주서요, 주서요.
뭐야? 이거 우리가 주워요?
네, 우리가 해야 돼요.
주서요, 주서요, 빨리.
아, 그래.
빨리 주서요.
돼요, 우리가.
우리가 웃고 떠들 시간이 어딨어요? 주서요.
아, 그래.
빨리 주서요.
돼요, 우리가.
우리가 웃고 떠들 시간이 어딨어요? 주서요.
안 나가는 것 같아.
이 언니 일 잘하네.
혜진이는 지금 막 난리 났는데?
여기 웃기는 방송이네.
야, 근데 물이 왜 이렇게 뜨거운 거야? 물이 왜 이렇게 뜨거운 거야?
이게 뜨거워서 뛰쳐나온 거야? 아, 미꾸라지 같은 거 넣어놓으면 뛰쳐나오는 것처럼. 아! 이 밑에가 지금 인덕션이네. 이 밑에가 지금 인덕션이네.
물을.
이게 게임도 머리를 쓰면서 해야지.
야, 역시 지니어스.
아, 보여드릴게요.
야, 역시 지니어스.
오케이. 좋아.
있어.
지니어스.
빨리 주워, 빨리 주워. 서장훈이 빨리 주워. 서장훈이 빨리 주워. 손이 보인다, 손이 보인다. 손이 보인다.
동민 오빠 계속 불러주면 안 돼?
손이 보인다, 손이 보인다. 손이 보인다.
대악마가 왔다.
오케이, 좋았어.
아, 요 공을 이 짝으로.
공 위치 어떠세요?
요 공을 이 짝으로. 아니, 아니, 아니. 좀 더 앞으로.
여기. 앞에.
좀만 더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좋아.
지니어스.
오. 기싸대기를 그냥 쳐가지고. 기싸대기를 그냥 쳐가지고. 어? 기싸대기를 그냥 쳐가지고.
그러니까.
쳐가지고. 어?
준비.
하나, 둘,
한다, 한다. 셋.
기싸대기.
어디 갔어? 어디? 어디? 어디?
장동민.
어디?
나.
아, 낙이 있지, 근데 잘했다.
저게 낫네.
그럼 이거는 0.
0점.
아, 1000점을 노렸는데.
아, 저게 낫네.
잘했다, 잘했다.
오빠 천재다.
어우,
아깝다.
아, 저렇게 해야 돼.
어우, 뜨거운 좋다, 야.
일본 온천의 원숭이 같다.
어우, 좋네, 좋아.
아니, 진짜 이 정도로 멀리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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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우, 뜨거워.
동민아, 응, 가운데로 와.
아, 뭐 감독님이에요? 이거 뭐. 아, 뭐 감독님이에요? 이거 뭐.
감독이에요.
아, 감독이에요.
감독이에요.
감독 맞아요.
아, 몰랐습니다.
이규호!
와!
낙이야, 낙. 제가 봤을 때.
마음에 들어? 좀 더? 어차피 규호는 이거 다 날립니다.
가자!
괜히 우리가 마이너스.
자, 갈게요.
마이너스 100점, 제발.
출발!
이규호, 나.
젠장! 와,
우와, 진짜 약간 멋있었다. 태평양에 보면 흑등고래 알지? 한 번에 싹 올라왔다가 탁 떨어지는 거. 우와.
나래 팀 2번 누굽니까?
자, 나래 팀은 나래.
접니다.
누나 위치 괜찮아요? 위치?
잠깐만, 멀어요.
여기 좀.
아, 나를 너무 조그맣다.
야, 여기서 이거 더 조금해 보이냐?
일단은 일단 내보낼게.
일자로. 일단 오케이.
자,
준비.
셋, 출발! 출발!
그렇지! 오! 오! 그렇지! 오! 오! 그렇지! 오! 오! 그렇지! 오! 오! 출발! 그렇지! 오! 오! 야, 거길 어떻게 그렇게 잘 나가냐?
이거 뭐 하는 프로그램이야?
야, 구렁이 다 넘어가듯이 어떻게 이렇게 잘 나가는 거야?
박나래 마이너스 100점. 나래팀 마이너스 200점. 장훈팀 0점인 가운데 2라운드는 색깔공 5개로 진행합니다.
아, 좋아. 그럼 5,000점도 나올 수 있는 거잖아.
그러네.
됐어.
오케이.
그렇지. 네 있어. 기회는 왔어. 예.
자, 저희 팀의 희망입니다. 우리 풍자부터 먼저 할게. 풍자부터.
승부사인데 뭐.
자,
네, 근데 너무 그쪽으로. 나는 좀 계획을 바꿔서 요거를 좀 바깥쪽으로 더 빼주실 수 있나요, 공을? 네.
준비.
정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샤! 샤!
100점 있어, 100점.
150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100. 예. 마이너스 100점이 지금.
마이너스.
하나, 둘, 셋, 세 개.
150, 마이너스 150점.
아, 괜찮아.
왜?
큰일 날 뻔했어.
나 저기 뭐지? 동민 오빠처럼 모아줘.
아, 오케이, 오케이. 모아줘, 모아줘, 모아줘.
모아, 모아.
모아, 모아.
넓게 간다. 넓게 간다.
짝! 그렇지, 그렇지. 언니, 소금쟁이처럼 해, 소금쟁이처럼. 처럼. 이렇게.
오.
이렇게. 동민 오빠처럼 모아줘.
아, 오케이, 오케이. 모아줘, 모아줘, 모아줘.
모아, 모아.
따라하자, 따라하자.
모아, 모아.
넓게 간다. 아! 저기 향해서 뛰어들어야 되겠다.
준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아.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좋아.
0점, 0점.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피지컬에서는 안 돼.
아니, 한혜진, 이건 좋네. 저 공 많이 안 튀어가지고.
그러니까 공이 너무 소량 떨어진다, 소량.
이게 공이 아무리 세게 해도 공이 안 떨어지네.
아, 이 먹찌빠 멤버들이 이런 게임은 다 머리를 써야 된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 이 게임은 아니, 머리로 하는 게 아니야. 이 게임은 지방으로 하는 거야.
지방으로 하는 거야, 우리는.
먹찌빠 게임도 머리로 하는 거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군살로 하는 거지, 이거 다.
와! 야! 와! 야! 와! 와!
아, 천점 있다, 천점! 천점!
여기도 있어.
아, 천점 있다, 천점! 천점!
와, 대박이다.
0점.
마이너스 100 하나.
마이너스 100 하나.
장동민 1000점.
와, 대박이다.
마이너스 100 하나.
마이너스 100 하나.
좋아요.
이거 봐, 이거 머리로 하는 거지.
그럼 1000점.
장동민 1000점 획득으로 장훈팀 850점입니다.
오, 지니어스.
야, 순댓국이 보인다.
아, 얄미워.
이러면 이제 1000점 나오면 이길 수 있겠네.
자, 이제 신동이 만약에 1000점 이상이 나오면 나래 팀이 승리입니다.
동이야, 동이야, 승부사.
동민이 형 거 하는 거 보니까 그냥 냅다 그냥.
그렇지.
오케이.
동이야, 가자.
우리 팀의 희망.
자, 준비!
아, 1000점 나오면 역전이구나.
하나만 나오면 돼, 하나만. 하나만 나오면 돼, 하나만.
출발!
하나만. 하나만. 와!
신동 100점 획득.
자, 이번 게임은 장훈팀 승리!